안녕하세요. 오늘도 오 단원 길이와 시간을 공부하겠습니다. 지난 수업에서는 일 분보다 작은 단위인 일 초에 대해 배웠었는데 기억이 나지 않는 분들은 지금 띄워드리는 영상을 보고 복습해주세요. 오늘은 시간의 계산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는 구십팔 쪽입니다. 그럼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교과서 구십팔 쪽 시간은 어떻게 더하고 뺄까요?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일 번 문제, 지혜가 음악을 듣고 난 시각을 알아봅시다 라고 나와 있는데 그림을 보니 지혜가 창밖을 보며 폼 잡고 음악을 듣고 있네요. 그림 오른쪽 표에는 지혜가 들을 수 있는 음악 목록이 있는데 음악의 종류와 음악이 처음부터 끝까지 나오는 시간인 재생시간이 나와 있습니다. 동요 이 분 이십 초, 만화영화 주제가 이 분 십오 초, 피아노 연주곡은 사 분 이십삼 초네요. 첫 번째 물음에서 지혜는 동요를 듣기로 하였습니다. 동요가 끝난 시각을 알아보세요 라고 나와 있는데 저렇게 폼 잡고 동요를 듣는다니 좀 안 어울리네요. 그럼 동요가 끝난 시각을 알아보겠습니다. 지혜가 동요를 듣기 시작한 시각은 열한 시 이십 분 십 초인데요. 동요의 재생 시간이 이 분 이십 초니까 동요가 끝난 시각은 열한 시 이십 분 십 초보다 이 분 이십 초가 더 지난 시각이겠네요. 그럼 시계에서 동요가 끝난 시각을 나타내 볼까요? 초 단위부터 나타내겠습니다. 십 초에서 이십 초 후니까 삼십 초, 이십 분에서 이 분 후니까 이십이 분, 열한 시는 거의 변함이 없으니 그대로 나타내면 되겠죠? 그래서 동요가 끝난 시각이 열한 시 이십이 분 삼십 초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항상 시간을 계산할 때 그림을 그리며 풀 수는 없으니 덧셈식을 사용해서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요가 끝난 시각을 계산할 때 시작 시각에 동요를 듣는데 걸리는 시간인 이 분 이십 초를 더해서 계산했죠? 그래서 이렇게 덧셈식으로 나타낼 수 있고, 아까와 같이 초는 초끼리, 분은 분끼리 더해서 계산하는 것입니다.
덧셈 과정은 세로식으로 나타내면 더 간단한데요. 이렇게 시간 단위끼리 줄을 잘 맞춰서 세로식을 쓰고 초 단위는 초 단위끼리, 분 단위는 분 단위끼리, 시 단위는 시 단위끼리 더하면 됩니다. 그래서 십 초 더하기 이십 초는 삼십 초, 이십 분 더하기 이 분은 이십이 분, 열한 시에는 더할 게 없으니 열한 시 그대로 써줍니다. 이렇게 여러 시간 단위가 섞여 있어도 같은 시간 단위끼리 덧셈으로 계산하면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시간의 합을 구하는 방법을 배워보았으니 다음 물음인 시간의 합을 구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보세요에 여러분들이 스스로 정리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멈추고 써봅시다. 다 썼나요? 여러분들 나름대로 잘 정리해서 썼을 텐데 시는 시끼리, 분은 분끼리, 초는 초끼리 더합니다 와 같이 쓰면 되고 같은 시간 단위끼리 더한다는 말을 썼으면 잘 쓴 것입니다. 교과서 구십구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번 기차 시간표를 보고 기차를 타고 서울에서 다른 지역까지 이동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알아봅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기차 시간표에는 왼쪽에 출발 지역인 서울과 출발 시각인 십구 시 십 분, 그러니까 오후 일곱 시 십 분이 나와 있고 오른쪽에는 대전, 동대구, 울산, 부산에 각각 도착하는 시각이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물음에서는 서울에서 부산까지 이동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알아보세요 라고 써 있으니 우리는 서울에서 출발하는 시각과 부산에 도착하는 시각인 이십일 시 사십 분만 보면 되겠네요. 서울에서 부산까지 이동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기차 시간표에 안 나와 있으니 우리가 직접 구해야 하는데 이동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알려면 도착했을 때의 시각에서 출발한 시각을 빼면 되겠죠? 그래서 이십일 시 사십 분에서 십구 시 십 분을 빼주면 되고 아까 시간의 합과 같이 같은 시간 단위끼리 계산해서 분은 분끼리, 시는 시끼리 빼주면 되겠습니다. 영상을 멈추고 풀어보세요. 네, 다 했나요? 먼저 사십 분에서 십 분을 빼면 삼십 분, 이십일 시에서 십구 시를 빼면 두 시간이 되겠죠? 방금 전 덧셈 문제와는 다르게 두 시가 아니라 두 시간이라고 썼는데 특정 시각을 나타낼 때는 몇 시라고 쓰지만 이번엔 몇 시와 몇 시 사이, 그러니까 시각과 시각 사이의 시간을 나타내야 하니까 시간으로 쓴 것입니다. 그래서 세로식에서도 분은 분끼리, 시는 시끼리 빼서 서울에서 부산까지 이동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두 시간 삼십 분이 나왔습니다. 다음 물음에서는 시간의 차를 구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보라고 하는데요. 이번에도 여러분들이 스스로 시간의 차를 구하는 방법을 정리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멈추고 써보세요. 네, 다 썼나요? 시는 시끼리, 분은 분끼리, 초는 초끼리 뺍니다. 와 같이 쓰면 되겠죠? 아까 시간의 합을 구하는 방법과 덧셈 뺄셈만 다르고 같은 시간 단위끼리 계산하는 것은 같습니다. 따라서 시간을 계산하는 방법을 정리하면 시는 시끼리, 분은 분끼리, 초는 초끼리 계산하는 것입니다. 이건 저희 반 학생들에게 알려주는 건데 뒤에 코는 코끼리를 붙여서 기억하면 잘 안 까먹습니다. 시는 시끼리, 분은 분끼리, 초는 초끼리, 코는 코끼리. 이게 이상해 보여도 은근 잘 안 까먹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다음은 삼 번. 지혜와 오빠는 만화영화를 한 편씩 보았습니다. 물음에 답해봅시다 입니다. 표에는 세 편의 만화영화 제목과 재생시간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두 물음이 있는데요. 영상을 멈추고 두 물음에 답한 뒤 선생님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했나요? 첫 번째 물음에서 오빠는 열두 시 오 분 십 초부터 나는야 명탐정을 보았습니다. 만화영화가 끝난 시각을 구해보세요 라고 하는데요. 이런 시간의 계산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덧셈을 써야 할지 뺄셈을 써야 할지 파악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시작 시각을 알고 있고 나는야 명탐정의 재생시간을 알고 있는데 만화영화가 끝난 시각을 구하는 문제니까 덧셈 문제일까요? 뺄셈 문제일까요? 네, 덧셈 문제겠죠. 만화영화의 시작 시각인 열두 시 오 분 십 초부터 나는야 명탐정의 재생시간인 이십일 분 사십오 초를 더해야 만화영화가 끝난 시각을 알 수 있으니까요. 그럼 시는 시끼리, 분은 분끼리, 초는 초끼리 더해보겠습니다. 십 초와 사십오 초를 더하면 오십오 초, 오 분과 이십일 분을 더하면 이십육 분, 열두 시는 더할 게 없으니 그대로 써주면 만화 영화가 끝난 시각은 열두 시 이십육 분 오십오 초입니다.
다음 물음에서 지혜가 본 만화영화는 열두 시 사십 분 십 초에 시작하여 열두 시 오십칠 분 삼십 초에 끝났습니다. 지혜가 본 만화영화는 무엇일까요? 라고 묻는데요. 이번엔 만화영화의 시작 시각과 끝나는 시각을 알려주고 세 만화영화 중 지혜가 본 만화영화가 무엇인지 찾는 문제네요. 어떤 만화영화를 봤는지 알려면 지혜가 본 만화영화의 재생시간을 구해야 하는데 덧셈식과 뺄셈식 중 어느 식을 써서 문제를 풀어야 할까요? 네, 이번엔 뺄셈식입니다. 영화가 끝나는 시각인 열두 시 오십칠 분 삼십 초에서 시작 시각인 열두 시 사십 분 십 초를 빼면 재생시간을 구할 수 있겠죠? 같은 시간 단위끼리 빼주면 삼십 초에서 십 초를 빼서 이십 초, 오십칠 분에서 사십 분을 빼면 십칠 분, 열두 시에서 열두 시는 굳이 뺄 필요는 없지만 빼주면 없어지겠죠? 그래서 지혜가 본 만화영화의 재생시간은 십칠 분 이십 초고 재생시간이 십칠 분 이십 초인 만화영화를 찾으면 꼬마 여우의 모험이네요. 따라서 지혜가 본 만화영화는 꼬마 여우의 모험입니다. 지금까지 시간의 덧셈과 뺄셈 방법에 대해 배워보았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시간을 계산해야 하는 경우가 정말 많기 때문에 오늘 배운 내용은 반드시 기억하도록 합시다. 다음 시간에도 시간의 계산에 대해 배울 것인데 조금 더 어려운 내용을 배우므로 영상을 시청한 후에는 수학 익힘책 육십육 쪽에서 육십칠 쪽을 풀고 수업 내용 중 이해가 가지 않는 내용은 다시 보며 복습하도록 합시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